안녕하세요. 생생한 부동산 현장 제천마루부동산이고요. 오늘 제가 다녀온 곳은 <laughs> 마이크 켜져 있나 확인 좀 했어요. 다녀온 곳은 영월군 영월읍 방절리라는 곳을 다녀왔는데요. 저같이 어릴 적에 시골에서 자란 시골 태생들한테는 마치 고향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아주 정감 있고 조용하니 아주 깔끔한 동네라 여겨지는 그러한 마을이었답니다. 자, 지금부터 영상을 통해서 전체적인 그 영상하고 집안 내외부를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<laughs> 영상에서 요 콧줄 하고 계시는데, 시청자분들께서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지금 폐 기능이 많이 약해지고 안 좋아져서 산소를 공급받기 위해서 콧줄을 하고 있는 거랍니다. <laughs> 이해해 주세요. 자, 저는 오늘 이 청보리밭을 보고 특히나 물론 제 얘기 같지만 특히나 제 어릴 적 고향 생각이 많이 났답니다. 고향 얘기하니까 제가 지금부터 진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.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다. 이러한 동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지금 정면에 보이는 그 주택인데 오른쪽 주택이에요. 왼쪽 주택은 아니고요. 그 오른쪽 주택과 왼쪽 주택 그 사이에 그 경계선이 있는데 서로 간의 경계 침범은 되어 있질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물론 나중에 다시 한번 경계를 확인해 봐야지 알겠지만 일단 경계 침범은 안 한 걸로 알고요. 저 위에 작은 건물은 무엇일까요? <laughs> 찜질방이랍니다. 찜질방이고요. 자, 이왕 오셨으니까 집안 내부를 한번 들여다보는데요. 집안 내부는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답니다. 물론 영상을 통해서도 지금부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떠한 그 인테리어 마감재를 고급 자재를 써서 잘 해놓은 게 아니고요. 깔끔하면서 아주 정갈하고 집안을 관리하고 계시는 우리 그 어머니께서 아주 상당히 성품이 깔끔한 성품이신가 봐요. 관리도 잘 돼 있고, 저 보시죠. 자, 들어가 봐야지 압니다. 자, 한번. 자, 정면에는 달마도 그림도 보이고 주방도 보이고, 자, 보시면은 어때요? 전체적인 분위기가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이 아주 청소 상태까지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답니다. 자, 여긴 주방이고요. 주방 옆에 보시면은, 네, 저기가 보면은 다용도실 겸 일반 그 식자재 창고로 사용하고 있고요. 저 맞은편에 작은 문은 그 집 뒤안 측면으로 해서 집 뒤안으로 통할 수 있는 그러한 쪽문이 별도로 또 있답니다. 있고, 그리고 잠시 뒤에 이제 안방을, 거실을 통해서 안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이제 우리 그 소유자분께서 사용하고 계시는 안방인데요. 안방조차도 아주 청소 상태 좋고 집안 내부 밝고 채광 상태 좋고 깔끔하고 시골집 농가주택 치고는 너무 관리가 잘 돼 있어서 촬영하러 간 내내 제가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답니다. 자, 요거는 어머님 방 옆에 있는 작은 방인데 특별하게 사용하는 이유가 없어요. 여기는 그 옷방으로 주로 사용하는 것 같더라고요. 네. 자, 옷방 이렇게 행거를 설치해 놓고 옷을 가지런하게 이렇게 걸어놨답니다. 자, 여기 이제 그 중앙, 거실 중앙에 있는 이제 소파를 보고 나서요. 소파를 보고 이쪽 그 맞은편에 그 작은 방을 보시게 될 건데요. 작은 방 또한 그 조그마한 간이 침대인가? 저기 돌 침대인가? <laughs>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그 있으면서 여기도 그 사용할 수 있는 방. 약간 집안 내부 구조는 거실, 주방, 그 다음에 주방 옆에 다용도실, 그 다음에 욕실, 그 다음에 방이 세 칸. 욕실은 하나랍니다. 욕실은 하나고요. 자, 여기가 욕실로 들어가는 이제 공간인데요. 요게 지금 욕실이 아니랍니다. 욕실 바로 앞에 있는 작은 공간이에요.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별도로 있더라고요. 욕실 자체는 여기가 욕실인데 욕실을 아주 상당히 널찍하게 사용하고 있어서 아주 욕실만 봐도 속이 다 시원하더라고요. 우리가 흔히 그 시골 농가주택 가보면 욕실들이 상당히 비좁아요. 그러다 보니까 많이 불편함을 호소하는데, 여기는 의외로 반대의 그 현상이 나타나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집안 내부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집안 내부를 한번 다 한번 훑어봤는데요. 나가기가 좀 아쉬워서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쫙 둘러보고, 집안 외부로 나가면은 외부로 나가서 이제 그 집 측면하고 집 뒤안하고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고, 전체적인 영상을 통해서 집의 그 요 주택에 대한 그 내용, 대략적인 내용이라든가 가격이라든가 이런 거를 설명드리고 영상 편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그 제 영상을 보실 때는 요 콧줄, <laughs> 요 산소 콧줄 하신 거는 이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저도 이렇게까지 직접 여러분들한테 그 산소 콧줄을 보여드리고 방송하기까지는 저한테도 상당히 용기가 많이 좀 필요했답니다. 저의 용기를 많이 북돋아 주시는 겸해서 많은 이해 부탁드리면서요. 자, 집안 측면으로 가는데 지금 오른쪽에 보면 그 내부에도 이 아래쪽 그 대지에도 남새밭이 조그만하게 있어요. 남새밭이 있고, 그 다음에 요즘 방금 요 보시고 요 쪽문이 아까 주방 옆에 다용도실에서 외부로 통할 수 있는 문, 그 문이고요. 장독대는 여기 설치가 되어 있고, 자, 저 정문은 무엇일까요?
저 정면은 보일러실이 되겠는데요. 난방은 기름 보일러하고 연탄 보일러를 겸해서 쓰고 있답니다. 나는 연탄불 가는 게 너무 힘들어서 못할 것 같아 하면 기름만 사용하셔도 되고요. 아마 그거는 얼마든지 다 쓸 수 있어. 그러면 지금 어르신처럼 연탄, 기름 같이 사용하시면 되겠죠. 연탄이 있고 연탄 화덕이 있고 저 끝에 기름 보일러. 그리고 이게 찜질방이랍니다. 현재도 사용이 가능하고 앞으로도 얼마든지 사용이 가능한 그 찜질방. 자, 요게 전체적으로 여기는 그 필지가 두 개의 필지로 되어 있답니다. 대지로 되어 있고 그 대지 옆에 그 지금 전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 그 찜질방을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대지와 요 전, 토지의 전체적인 면적은 919제곱미터 약 278평 정도 되고요. 건축의 면적은 29평, 96.72 제곱미터 29평 정도로 되어 있답니다. 자, 다시 한번 청보리밭도 나오고 저 뒤에 다른 이들의 집들도 보이고, 하지만 저 앞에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것이 서강, 이쪽 오른쪽에 지금 막 비켜나가고 있는 게 작은 축사가 하나가 있는데 축사의 영향은 전혀 뭐 받지 않고 아주 뭐 전혀 있는 듯 없는 듯 그러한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빼어난 그 풍광이라든가 어떤 그 유명 그 명소라든가 이런 건 없다 손치더라도 아주 그 시골 생활, 즉 그 세컨하우스를 찾는다든가 아니면은 뭐 건강상 시골을 찾는다든가 이도 저도 싫고 나는 이제는 시골에 가서 여생을 좀 보내야 되겠다. 그리고 또 더욱이 이렇게 강까지 끼고 있는 이런 강변에 있는 마을을 찾으신다든가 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매력적인 주택, 농가주택이라고 여겨지는 곳이고요. 그리고 평상시 그 여름에 그 우기 때, 장마철 우기 때를 제외하고는 이렇게 서강을 보시면 유속의 흐름이 느려서 뭐 가끔 보시면 올갱이 잡으시는 분들도 있고 뭐 낚시하시는 분들도 있고 최대한대로 활용도를 높이고 요 강변 주변에는 산책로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아주 우리가 그 흔하게 찾는 그러한 그 시골 농가주택, 일반 농가주택보다는 아주 특징점이 아주 상당하답니다. 자, 우선 강을 끼고 있고 조용한 시골 동네죠. 그리고 집안 내부 구조는 아까 그 집안 내부 영상을 통해서 보셨지만 어디 그 수리를 요한다든가 다시 뭐 도배장판을 새로 해야 된다든가 인테리어를 새로 해야 된다든가 하는 그러한 그 불편함을 특별히 줄 거는 없으리라고 여겨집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오늘 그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좀 더 그 농가주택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라든가 질의할 사항 있으시면 위에 있는 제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여러분들이 원하는 지역, 원하는 부동산, 그렇지 않으면 또한 특수한 물건 같은 거 직접 찾기 어려운 물건, 어려운 부동산은 생생한 부동산 현장, 제천마루부동산 저한테 의뢰해 주시면 적극적으로 임해서 신속하고 정확하게 물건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 방송 때까지 물러가도록 하겠고요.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다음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히 계세요.